안녕하세요. 히스코리언입니다. 오늘은 서울 남서부의 서민 동네 독산동의 이야기입니다. 이 동네 이름에는 두 가지 설이 있는데요. 둘 다 흥미롭습니다. 독산동. 첫 번째 해석은 민둥산 마을입니다. 독자는 대머리 독, 즉 머리카락이 없다는 뜻이죠. 산에 나무가 없으면 민둥산이라고 부릅니다. 조선시대 이 지역에는 정말로 민둥산이 있었다고 합니다. 왜 나무가 없었을까요? 사람들이 땔감으로 쓰기 위해 나무를 계속 베어냈기 때문이죠. 특히 한양 인구가 증가하면서 땔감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겨울 난방을 위해서는 엄청난 양의 나무가 필요했으니까요. 정부에서는 산림보호 정책을 펼쳤지만 실효성이 없었습니다. 추운 겨울을 나려면 나무를 베어야 했으니까요. 그래서 서울 주변 산들은 점점 민둥산이 되어갔습니다. 독산동의 산도 그중 하나였던 거죠. 민둥산은 단순히 보기 흉한 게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나무가 없으면 토양이 유실되고 비가 오면 산사태가 일어나기 쉬웠습니다. 실제로 조선시대 기록을 보면 여름 장마철에 산사태로 인한 피해가 많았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지만 독산동의 독에는 다른 해석도 있습니다. 두 번째 설은 독을 굽던 산이라는 겁니다. 이 경우 독이 아니라 같은 발음의 다른 한자, 홀로 독 또는 사실은 한자가 아닌 우리말 독에서 유래했다는 거죠. 조선시대 이 지역에는 옹기를 굽는 가마터가 있었다고 합니다. 옹기를 만들려면 좋은 흙이 필요하고 가마를 때울 땔감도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옹기 가마는 보통 산기슭에 위치했죠. 독산동 일대는 옹기 제작에 적합한 황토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옹기장인들이 모여들었고 독을 굽는 산이라는 의미로 독산이라 불렸다는 겁니다. 어느 설이 맞을까요? 사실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어쩌면 두 가지 의미가 모두 섞여 있을 수도 있죠. 민둥산이었는데 그곳에서 독을 구웠으니 두 설이 동시에 성립할 수도 있습니다. 조선시대 독산동은 한양도성에서 꽤 멀리 떨어진 시골이었습니다. 농사를 짓거나 옹기를 만들며 사는 가난한 마을이었죠. 일제강점기와 해방 후에도 독산동은 여전히 변두리였습니다. 변화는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에 왔습니다. 서울의 공업화가 진행되면서 구로공단이 조성되었고 독산동은 그 배후 주거지가 되었습니다. 공장 노동자들이 독산동에 모여 살기 시작했습니다. 좁은 쪽방, 반지하, 옥탑방에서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았죠. 천구백구십 년대 말 독산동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모여 사는 동네로 유명해졌습니다. 중국, 동남아시아에서 온 노동자들이 이곳에 정착했죠. 지금도 독산동에 가면 다양한 나라의 식당과 가게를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인보다 외국인을 더 많이 마주칠 수도 있습니다. 독산동은 서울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화려한 강남이 아니라 땀 흘려 일하며 살아가는 보통 사람들의 공간이죠. 민둥산이었든 독 굽던 산이었든 독산동은 늘 그런 곳이었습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꼭 필요한 곳, 사람들이 살아가는 곳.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백로가 많았던 나루터, 노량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히스코리언이었습니다.